노보스인더스트리. 그러면 EQ900이 저렇게 막 칼치기가 가면 뒤에 가서 그냥 똥찜을 때려버리는 거야.
음.
똥찜을 그냥 찔러. 근데 얘는 의식하고 도망가봤자 나한테 잡힐 수밖에 없어. 왜? 운동 성능이 나만큼 안 나오거든. 갖고 노는 거지. 그냥 웃으면서 한 손으로 이렇게 딱 기대고 편하게 운전하면서 200으로 칼치기를 하고 다녀.
아, 섹시해.
섹시하게 이러고 다니면서 200으로 존나 쏘면서 브레이크 딱 잡아.
<laughs>
안전벨트 딱 들어오면서 딱 코너에 들어갔는데 롤 값에 의해서 차가 쭉 기울어져야 되는데 별로 덜 기울어져.
<laughs>
별로 덜 기울어진단 말이야. Active stabilizer가 잡아줘. 근데 나는 이 active stabilizer가 잡아주는 이 값보다 Magic Body Control을 해서 쓰는 댐퍼를 강제적으로 잡아주는 기술이 나는 더 얘보다 나은 것 같은 거야. 얘보다. 그래서 쏠 때 S63이 얘보다 더 전투력이 강해.
와,
얘가 전투력이 더 약해. 그러니까 나는 그게 또 아쉽다.
희한하네요, 진짜.
그리고 이게 딱 급가속을 때릴 때 얘가 갖고 있는 이 미션이 단계 변화의 스포츠성보다는 얘는 부드러움의 세팅값을 많이 준 것 같아. 보면 지금 ZF의 8단 미션 토크 대응 80에서 110까지를 대응하는 미션의 자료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미션은 유성 플래닛 기어가 앞쪽에 토크 컨버터 앞쪽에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고, 토크 컨버터에도 고급 기술이 들어가서 연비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면서 동력계통의 로스를 없애는 기술도 많이 들어가고, 미션의 끝부분 사륜의 시스템이 체결되는 TPU 쪽에 보면 거기도 플래닛이 들어가는데, 그거는 사실 유성기어 세트로 보기보다는 마지막 최종 감속비 7단과 8단을 관장해주면서 항속 연비를 걸어주는 부분인데, 얘 들어간 미션은 어찌 보면 현재 벤츠에 지금 들어간 미션보다 오히려 더 부드러움의 세팅값이 많아.
음.
그래서 어느 상황에서도 내가 이렇게 미션을 수동해 놓고 변속을 때리거나 변속을 내리거나 변속을 내려서 2단까지를 먹으면도 어느 상황에서도 변속의 이질감 같은 게 없고 오히려 운전자한테 더블 클러치들처럼 딱 기어를 내릴 때 탁탁 바뀌는 느낌, 탁탁 들어가는 느낌을 정확하게 기어의 범위를 정확하게 딱딱 끊어준단 말이야.
음. 음.
이게 ZF 미션의 특징이야. ZF 얘네들은 어떠한 <coughs> 상황에서도 미션이 본연의 특징을 정확하게 살려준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차에 와서는 부드러움까지 세팅을 해줘서 나는 지금 현재 이 차에 들어가 있는 미션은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어. 미션만.
<laughs> 만.
미션만. 그리고 섀시 body and frame은 비틀림 강성을 좋게 해놨네 어쨌나 그런 부분은 뭐 칭찬을 해주고는 싶지만 괜히 삽질한 게 아닐까. 굳이 그렇게 고 하이테크 기술을 써서 제작 단가를 높이고 사고가 났을 때 수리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나오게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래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고찰을 한 거야. 도대체 이 새끼들 왜 이렇게 했지? 근데 얘네 보니까 람보르기니랑 마찬가지. 람보르기니도 공장 안에 카본 코어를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 설비를 갖췄단 말이야. 얘네도 그래. 얘네도 그래서 i8도 그렇고 i3도 그렇고 아예 이 욕조 터보의 기술로 카본을 만드는데 BMW는 앞으로 적극적으로 카본을 쓸 생각인 거야. 그래서 이 7 시리즈를 기점으로 시작을 한 거야.
아, 그래요? 70일 기점으로?
카본을 쓰기 시작하면서, 왜냐면 모든 제조사는 비싸고 좋은 기술을 제일 비싼 고급차에다 먼저 적용해.
제일 먼저.
왜?
그래야 되죠.
처음 시작할 때는 단가를 못 낮추거든. 그러니까 비싼 차에다만 써야 돼.
음.
그리고 비싸게 팔아야 돼.
음.
그리고 팔고 시간이 지나면서 저작권이라든가 어떤 라이선스가 내려가고 대량 생산에 들어가면서 모든 부품과 생산에 대한 효율성이 극대화가 되면 아래급 차에 적용을 하는 거야.
조금 더 저렴해졌을 때. 그때 보편화를 시키는군요.
이 내 말이 틀리나 봐봐.
음.
다음에 이제 5 시리즈에 카본이 들어간다고.
가격은 올라갈까요, 그럼?
살짝 올라가거든.
<laughs>
근데 5 시리즈에 카본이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 적용을 하고 여기서 뽑은 데이터와 생산의 대량 생산의 코스트를 맞춘 다음에 아래급에 적용을 해주는 거야.
음. 음.
근데 얘네는 앞으로 카본을 적극적으로 쓸 의향이 있는 거야. BMW는. 벤츠는 현재 그렇지 않지. 벤츠는 마그네슘이나 여러 가지를 복합 소재를 써서 쓰고 있는 거고, 아우디도 요새 복합 소재를 쓰고 있지.
어.
아우디는 폭스바겐 산하에서 modular 플랫폼을 다 같이 쓰고 있으니까 이게 각 제조사만의 특징인데 얘네는 현재 카본을 밀고 있다.
카본. 밀고 있는 거네요, 완전.
카본을 밀고 있는 거고. 자, 다시 이제 달리는 구간을 왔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주고 싶은 건 cruising을 걸고요. Cruising을 걸고 제한속도 80인 도로에서 제한을 놓고 갔을 때 이 차가 이제 자동으로 운전을 해주고 가는데 앞차와의 차간거리 같은 거부터 해서 브레이킹까지는 지가 다 알아서 하고요. 핸들은 중간중간에 제가 잡아줘야 되는데 이 차를 타면 경쟁 차종인 S클래스나 그 다음에 아우디 A8, 또 마세라티 꽈트로포르테, 그 다음에 파나메라 뭐 등등하고 비교를 했을 때 바퀴가 굴러가는 느낌이 약간 달라요. 그들이 주는 느낌하고. 예전에 7 시리즈 때는 그 다른 느낌이 더 좋았는데 얘는 지금 앞바퀴 쪽에 구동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원래 고유의 BMW가 주던 그런 느낌하고는 약간 다른데, 그래도 뭔가 다른데 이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자라고 하면 바퀴 안에, 바퀴가 이제 이렇게 도니까 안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쇠와 쇠가 마찰되는 곳에서 도니까 이 베어링이 뭔가 다른 느낌이라는 느낌도 있고, 운동화를 모든 차가 똑같이 신었는데 뭔가 얘는 나의 어떤 무릎이나 이 발목이나 이런 데에서 느껴지는, 바닥으로부터 느껴지는 뭔가를 잘 느끼는 런닝화 같은 거를 신는 느낌? 그러니까 보통 차들이 어차피 500마력이 넘고 이러면 다들 신발을 좋은 거를 신고 뛰는 느낌으로 가는데 얘는 뭔가 더 좀 가벼운 런닝화를, 근데 런닝화를 가볍게 신고 이런 건 좋은데, 근데 뭔가 내 몸에 입은 수트나 점퍼가 되게 무거운 느낌.
음,
이 차를 보면 옛날 BMW들은 발도 가볍고 위에도 이렇게 딱 스포츠웨어를 입고 있는 느낌인데, 얘는 운전을 해보면 이렇게 되게 가벼운데 뭔가 지금 내가 위에 이렇게 걸친 외투가 좀 무겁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그 느낌이 제가 봤을 때는 그 롤스로이스의 세팅값 플러스 거기서 이제 주려고 하는 그 고급스러운 느낌 플러스 얘가 많은 편의 장비를 담으면서 자체 중량이 너무 올라가서 이런 느낌을 주지 않느냐, 그런 것들 때문에 BMW가 원래 지향하는 스포츠성에서 중량 때문에 많은 부분이 좀 상쇄가 되고 있고, 또 고급차니까 좀 쫙 깔리면서 멋지게 가는 듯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경망스러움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아까부터 내가 자꾸 이도저도 아닌 게, 스포츠성으로 가기에는 너무 무겁고 고급차로 가려고 했는데 얘는 거기다 스포츠성을 심어 놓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도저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600마력이 넘고 토크가 80이 넘는 이런 차들은 항속을 딱 걸고 가면 어느 상황에서도 RPM은 1500 이상을 쓰지를 않아. 내가 150에 항속을 걸어놔도 150까지 도달할 때도 1500 RPM 이상을 쓰질 않아.
음,
그냥 1200 RPM 내외에서 계속 밀고 나가.
어,
그러면서 어느 정도 항속이 걸리면 그 플래닛 기어 마지막에 있는 유성기어 네 번째 거를 가지고 기어 변환을 때리면서 계속 RPM을 조정하면서 하는데 되게 신기해.
어떻게 1200 rpm 밖에 안 되는데 이 무거운 덩치의 차가 이렇게 가속이 시원시원하지? 왜 언덕이 나왔는데 기어 단수를 안 내리고 그냥 RPM 1300으로 막 밀고 나가지? 어떻게 150인데 RPM이 이것밖에 안 올라가지? 지금도 내가 이제 90km에 세팅을 해놓고 하는데 앞차가 있어서 앞에 차가하고의 차간거리를 살짝 줄인다라고 하면 이렇게 가도 굉장히 RPM을 1100, 1000 정도밖에 안 써. 계속 요거만 쓰고 가는 거야 그냥. 이 무거운 차가 이 4명이 탔는데, 그러니까 이 남아도는 이 힘이 아마 12기통의 매력이 아닐까.
음.
부드러우면서 직선 구간이 좀 나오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laughs>
크루즈를 풀고 밟고 크루즈 풀고 핸들 조향 풀어주고, 자, 스포츠 모드에 놓고
스포츠 모드로 들어갑니까?
이제 미션 변속을 수동에 놓고 S4 단계에서 이제 딱 때리기 시작하면 딱 해서 대형차인데 이게 여기다 놓으면 이제 배기 플랩이 열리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배기 소리가 들어오기 시작하지.
예.
이게 물론 전자 스피커 음도 좀 섞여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아 진짜요? 소리를 만드는구나.
소리를 만드는 소리도 살짝 들어와. 바깥에서만 100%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고. 근데 이 차가 8기통에 비해서 12기통 엔진들이 약 엔진 무게만 30kg 정도가 무거워.
아.
근데 사실 전체 중량에서 30kg면 별거 아니니까 큰 의미는 없는데 얘는 엔진이 약간 앞으로 더 치중돼 있는 게 좀 문제인 거지. 그래서 앞쪽에 무게 배분이 많이 쏠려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게 있거든. 자, 그러면은 가속 성능이 어느 정도 되나 딱 달려보면 쫙 이제 딱 바꾸고, 바꿨을 때 정확하게 기어 포지션이 딱 바뀌는 느낌이 나잖아.
와 진짜 부드럽게 쭉쭉 빠지는데.
정확하게 기어 포지션이 탁탁 바뀐단 말이야.
어.
아, 브레이크 기가 막히게 들어가잖아. 딱 브레이크 바꾸고 딱 들어가고, 그리고 칼치기 같은 거 할 때도 굉장히 차가 말을 잘 들어. 내가 싹 들어갔을 때 이 롤 제어라든가 active 그 stabilizer가 차를 수평을 유지해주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작동을 잘한단 말이야. 그래서 딱 기어를 한 단 더 내리고 내리고. 너 왜 갑자기 표정이 굳었냐?
네? 아 무슨 말씀하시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
왜 그래?
<laughs>
그럴 수 있지. 사람이 안 들리고 그럴 수 있는 거야.
네.
굳이 맨날 모든 말이 다 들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
<laughs> 엄마. <laughs> 근데 나 진짜로 안정감 있네요. 올라가는 게 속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 그러니까 슥 올라가요.
이런 대형차인데도 이 움직임의 거동이 굉장히 쫀쫀해.
예. 예.
말을 잘 들어. 자, 이제 얘가 안 비켜주면 따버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냥 따버리는 거야.
이제 네. 오!
딱 해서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던 이런 속도가 왔을 때 이런 돼지 멱다는 소리, 이런 소리가 들어가면서 해주고, 여기서 이제 일반적인 모드 해놓고 cruising을 걸고 딱 150에서 cruising을 딱 했을 때 이때 이제 항속의 느낌, 이때부터 얘가 모든 것들이 풀어지고 자기 속도에 와서 내가 원하는 속도에 cruising을 했을 때, 아, 차들이 많네.
어. 음.
그러면 일단은 크루즈를 끄고 여기서 다시 고속 테스트 하나 들어가는데, 자, 이 차가 벤츠에 비해서 고속 cruising에서 불리한 게 뭐냐면, 이런 터널에 들어와서 터널에서 차를 딱 쏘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사실 터널에서는 일반적으로 바깥에서 달릴 때보다 속도를 내기가 조금 더 쉬워. 체감으로도 좋고.
아.
왜냐면 내가 공기를 가르면서 공기가 이 벽에 튕겨서 다시 나를 또 밀어. 그리고 터널 안에 부는 교통풍이라는 바람도 있고 대기압의 영향도 아마 미묘하게 있을 거야.
아. 어.
그래서 터널에서는 aerodynamic에 관련된 테스트를 느끼기도 더 쉽고, 고속주행을 했을 때 내 차가 정말로 잘 피칭이나 yawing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를 느끼기가 더 쉽단 말이야. 공기가 이 벽에 부딪혀 갖고 나를 다시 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요거를 터널 안에서 내가 저쪽 경부고속도로 저쪽이랑 타고 올 때는 긴 터널이 있었어. 고속을 쫙 통과해 보니까 180 정도가 넘어가면 얘가 미묘하게 피칭이 오기 시작해.
아.
근데 내가 S클래스를 탈 때도 고속으로 코터널을 내가 200 이상을 뚫었는데 걔는 그때 그런 게 없었단 말이야.
안 와요? 어.
그러니까 S클래스가 aerodynamic에 관련된 것도 얘보다 더 잘 돼 있다라는 거야. 똑같은 속도보다 더 높은 속도로 나는 S를 터널을 뚫고 나갔단 말이야. 올 때 갈 때 다 했는데 S클래스로 터널을 뚫을 때는 내가 그런 느낌을 못 받은 거야. 근데 얘는 180 이상이 되면 미묘하게 그 느낌이 와.
음.
aerodynamic에서 얘가 뭔가 S클래스보다 매끈하지 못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오고, 그리고 또 고속에서 댐퍼가 완벽하게 딱딱하게 바뀌면서 차를 딱 잡아줄 때 얘는 말랑한 컴포트에 놓고 타면 불안불안한 느낌이 오고, 딱딱한 느낌에 놓고 타면 싹 먹어주지 못하고 강제로 잡고 가는 느낌이 나. 근데 S클래스가 쓰는 그 댐퍼는 싹 먹어주는 느낌이 난단 말이야. 댐퍼가 노면으로부터나 이렇게 오는 거를 싹 먹어주면, 얘는 이렇게 갈 때 싹 차가 떤단 말이야.
음.
이런 데 갈 때 이렇게 싹 떠는 느낌이 나는데 이 느낌이 별로 나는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예. 느껴져요. 엉덩이가 간질간질 느낌인데요. 네.
그렇지.
딱.
그러니까 요게 안 좋은 거고, 그리고 180, 200 정도 구간에서 얘가 앞차축에 구동이 가는 느낌을 벤츠는 토크의 양이라든가 앞차축에 연결되어 있는 드라이브 샤프트나 앞에 서스펜션의 세팅을 딱 해놔서 180, 200이 됐을 때도 운전자가 핸들을 통해서 고속에서 앞바퀴에 막 부하가 걸리는 느낌을 운전자가 다 느끼지 못해.
음.
근데 M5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BMW의 xDrive는 앞바퀴 쪽에서 구동이 싹 걸리는 느낌이 일반적인 속도에서는 잘 안 느껴지는데 180, 200이 넘겨져서 막대한 토크가 계속 앞으로 갈 때는 그 불쾌함이 핸들을 타고 나한테 다 들어와. 그러니까 내가 딱 운전하면서 아, 요거 후륜 느낌 아니네, 요렇게.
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그거로 인해서 뭐 운전에 뭐 저해가 오거나 그러진 않는데 뭔가 아쉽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어.
아. 값을 다 못한다라는 약간 느낌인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세팅값도 아직까지는 얘네가 기술이 좀 처진다고 보는 거지. 나는 안타까운 거지.
음.
그래서 어떻게 됐어? 차가 많이 안 팔리는 거야. 이 스포티함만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네.
이 3 시리즈나 5 시리즈가 주는 이 스포티함.
네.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차가 재밌는 차인 거야.
그래서 호불호가 약간 저는 약간 생각할 때
근데 이제 약간 그런 사람들이 드물지.
그쵸.
그런 세팅값을 좋아하는 사람은 드물고 대부분은 불만족으로 오지. 불만족에 의해서 아씨, S클래스가 좋구나. 근데 이제 S클래스는 이런 경쾌한 맛이 없으니까.
음.
근데 이제 S클래스를 타면서 그 경쾌한 맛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맞아요, 확실히.
S63을 사야 돼.
X63 사랑하시는 차.
비싸. 차가 비싸.
아, 많이 비싸요 또?
많이 비싸.
많이 비싸구나.
<laughs> 얘는 이렇게 뛰어나고 가격도 2억 2천이나 하는데, 근데 안 팔리니까 DC를 많이 해준단 말이야.
그랬구나. 음.
5천 정도를 DC를 해줬어.
5천 정도로 그러면은 한 1억 7천에서 8천 정도에 구매가 가능한 건가요?
2억 2천짜리 차니까 꽤 많이 DC를 해준 거지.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DC를 받고도 이 차는 사람들이 또 안 사기도 하고 했으니까 그렇게 DC를 왜 해줬겠어?
팔려고요.
차가 안 팔리니까.
네.
안 팔리니까 DC 해주는 거 아니야. 잘 팔리면 누가 DC를 해줘.
음.
그러니까 이걸 아는 거지, 사람. 그리고 사람들이 에이, 뭐 BMW 굳이 뭐 12기통 탈 필요 있나? 뭐 BMW 뭐 740D나 730D나 뭐 750만 해도 넘치고 넘치는데, 근데 750에 비해서 마력수가 100마력 이상 높은 게 운전을 해보면 정확히 느껴지긴 해.
5여도 충분히. 어.
차가 아, 힘이 충만하구나 라고 이렇게 느껴지기는 해.
음. 그러니까 2.3톤이라고 하는데 무게는 안 느껴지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힘이 세니까.
네, 힘이 좋아가지고 쭉쭉 밀고 나가서.
워낙 힘이 세니까 그냥 힘으로 까고 가는 거지 그냥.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승차감도 벤츠보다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
음.
전체적인 세팅도 그래. 벤츠보다 좋지 않은 것 부분도 상당 부분 있어.
확실히 근데 이게 세단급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약간 사모님처럼 커피 마시면서 타는 차를 기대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지금 승차감은 아니어서 네, 그 브레이크 끼기기. 네.
아, 그런 건 필요하잖아. 왜냐면 이렇게 600마력이 넘는 차를 타는 사람들이 그 브레이크 때릴 거 아니냐.
네, 그쵸.
그러니까 내가 브레이크가 진짜 잘, 왜냐면 사람들은 겁나갖고 최고 속도에서 그 브레이크를 못 밟어. 사실 정말로 BMW한테 하고 싶은 말이, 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있는 그대로 리뷰를 해. 근데 만약에 진짜 미친 척하고 BMW 측에서 이 차를 나한테 내주는 거야.
네. 네.
노사장 이거 타면서 BMW로 홍보를 해줘. 그러면 깔 거는 까도 나는 최대한 장점을 뽑아서 나는 있는 그대로 홍보를 할 자신이 있어.
<laughs>
그래서 나는 만약에 BMW에서 나한테 이 차를 준다.
그래서 최고의 장점은?
그러면 이제 장점을 뽑아서 다시 리뷰를 또 할 거야.
네. 아, 다시 할 거야. 듣고 있나? 자.
아니, 왜냐면 이 760은 매력이 없지는 않아. 있어. 아니, 없어. <laughs> 없는데, 아, 이 차는 주지 마시고요.
<laughs> 네.
아이, 탈 차가 없다.
엄마?
BM에선 받을 게 없고, 그냥 랜드로버에서 차를 하나 내줘야 될 것 같아.
엄마? 엄마? <laughs>
나는 랜드로버를 타고 싶어. BM에서는 차를 내줘도 내가 좋게 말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슬프다.
263S를 벤츠에서 나한테 내주면 좋겠어. 263S.
정확한 본인이 받으시고 싶은 차에 정확한 <laughs> 취향이 있어요.
263S. 그러면 내가 좋게 얘기해 줄 수 있을 건덕지가 많아.
아, 장점이 많은 차예요.
263S나 랜드로버 같은 애들은 요새 이미지 막 많이 공격당하니까 나한테 랜드로버를 하나 그냥 주는 거야.
예, 요즘에 조금 그렇죠. 괜찮네요.
선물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공짜로 타라고. 나 다시 반납할 테니까.
타라고? 오, 괜찮네요.
그거는 나한테 뭐 무료 장기 렌트를 해주는 거지.
무료 장기 렌탈.
한 2년이면 2년. 그럼 내가 타면서 이제 홍보를 해주는 거야.
좋다, 좋다.
근데 다른 차들은 뭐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 이거 뚫릴 것 같은데 그럼 또 쏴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언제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거 이제
계속 해야지.
그만하셔도 될 것 같은데 1시간 반 하지 않았어요?
그럼 이런 차는 더 해야 돼. 계속.
아니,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기름 다 쓸 때까지.
아, 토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손에 땀이 지금 땀이 얼마나 났는지. 밥 먹어야죠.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갈까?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끼니를 거르면 당이 떨어져 손이 떨려서 못 살아요.
밥 먹어?
네, 밥 먹으러 가요.
밥 먹고 총평하고 뭐 더 하려고 했는데 너네들이 뭐 지친다 그러니까 카메라도 좀 쉬어야 되고 하니까.
응. 응, 청평. 두통이 생겼어요, 지금. 맞아, 맞아, 맞아.
BMW M760Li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총평을 향해서 풀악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BMW M760Li 리뷰가 끝났죠.
영상 안에서 이래저래 제가 말이 좀 흐트러졌는데 분명한 팩트만 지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BMW는 원래 스포츠성을 되게 좋아하고 무게 배분과 경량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회사죠. 기존에 나왔던 7 시리즈들이 아무리 무겁다 한들 그 당시에 같이 경쟁했던 아우디 A8이나 페이튼이나 마세라티는 약간 좀 번외로 보고요. S클래스 대비해서 스포츠성이 확실히 운전의 재미가 뛰어난 거는 분명했거든요. 현재 이 차도 그들보다 운전을 했을 때 스포츠성이나 운전의 재미를 명확하게 잘 전달하는 건 사실이에요. 부인할 수 없고 누가 타도 그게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벤츠가 고급차가 가져야 될 진 면목을 갖고 있으면서 최근 들어 스포츠성이 가미가 되고 있죠. 그렇게 보면 느껴지는 재미로는 이 7 시리즈가 운전의 재미가 좋을지 몰라도 실질적으로 어떤 코스를 달려나갈 때 자신감을 갖고 주파를 할 수 있는 건 어떻게 보면 S63이 더 뛰어날 수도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차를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했어요. 롤스로이스의 영향일까? 아니면 완전히 고급차 시장에서 완벽한 데이터를 갖고 있는 벤츠를 잡지 못하는 BMW 입장에서 이런저런 시도를 하는 게 아닐까? 또는 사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본연의 스포츠 맛하고 달라지는 주행 환경 특성의 변화 때문에 그럴까? 여러 가지를 보고 있는데 분명한 거 하나는 있어요. 지금 이 차가 갖고 있는 카본 코어의 프레임은요, long body임에도 불구하고 보통 long body 차들이 C pillar 부근하고 엉덩이 밑에 뒷좌석 그쪽 어디 부근에 이 장축으로 늘어나면서 비틀림 강성이 떨어지는 게 있고, 뒷바퀴가 따라올 때 과속방지턱이나 코너에서 급격하게 몰았을 때 약간의 부담을 느끼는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걸 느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BMW가 현재 카본에 대한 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카본 코어의 섀시 프레임이 좀 더 단가적인 부분이나 노하우가 축적이 돼서 더 단단해지고 더 효율성이 좋아진다라고 하면, 이미 사륜에 대한 답습을 하고 있는 BMW 측에서 다음 세대에서는 모르겠어요. 뒤쪽에 분명히 알루미늄이 저는 들어갈 거라고 장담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얘네들이 여기서 쌓여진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뒷바퀴 쪽에 알루미늄을 넣으면서 약간 부족할 수 있었던 다른 것들을 잡아서 세팅이 될 것 같은데, 카본 코어의 섀시 프레임과 여기서 모자랐던 고급진 driving, 항속에서 200km에서의 aerodynamic 그런 것들이 보강이 되면 다음에는 정말 S클래스랑 붙어볼 만하지 않을까. 이번 세대에서는 완벽하게 S클래스가 압도를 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 차의 지금 세일즈 포인트는 할인을 많이 해준다는 거죠. S클래스 대비해서 어마어마한 할인을 해주니까 사실 이 차주가 이 차를 산 계기를 보면 M5를 살 돈에 조금 더 보태서 샀기 때문에 만약에 실질적인 소비자 입장에서 내 돈을 가지고 물건을 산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 정도 할인이면 합리적인 소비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역시 S63이 워낙 강렬하게 완벽한 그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영상 안에서 S클래스 언급을 많이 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해외 자료부터 모두 다 대부분 S63하고 비교를 해요. 가격대가 비슷하고 마력도 비슷하고, 원래는 S600하고 비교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S63하고 비교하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뭐 스포츠성 M이라는 타이틀을 붙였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제가 봤을 때는 뭐 12기통이라 하더라도 아이들 상태에서 S600보다 아이들이 더 부드럽다는 느낌도 받지 못했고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보나 고성능 세단, 대형 세단이면서 내 맘대로 잘 달리고 싶다라고 하면 벤츠의 S63을 사는 게 저는 더 맞다라고 보고, BMW를 정말 사랑한다라고 하면 할인 많이 받고 사도 되는데 아마 실망하실 거예요. 이것으로서 BMW M760Li의 리뷰를 마치고요. 저희는 추운 겨울이고 하니까 달리는 차보다는 실용성과 사륜에 포커스를 맞추고 리뷰를 진행할 테니까 재밌는 리뷰 계속 잘 찍어낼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노보스 크리에이터들 많은 그 노보스 엔터에 있는 우리 크리에이터들 많이 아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서 노사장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BMW M760은 그냥 그래요. <laughs> 프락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